자, 오늘 시험 범위는 자, 의문문 부정문 handout에 계속 반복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어쩔 수 없어요. 자, 요 I did it에 부정문과 의문문 쓰세요. 삼각형 화살표 똑같이 쓰셔야 돼요.
네.
그리고 I, I had been there 쓰고 부정문과 의문문 쓰세요. 그리고 예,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He has it 하고 부정문, 의문문 쓰시고요. He has been there 하고 부정문, 의문문 또 쓰세요.
선생님, 그 틀린 거 X 치고 이번에 새로 써요.
예, 쓰셔야 됩니다. 틀린 거 쓰셔야 돼요. 오늘 방금 이걸 시험 봤거든요. 초등학교 육 학년 애들이 되게 잘하는데 그거 실수를 했더라고. 이거 이거 더 이 이런 식으로 이 have하고 이 have를 구별 못 해가지고 틀린 애가 있어요. 하나 틀렸어요. 잘하는 애예요. 되게 잘하는 애인데 잘하는 애도 이렇게 실수하죠. 괜찮아요. 그거 뭐 어리니까 아직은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일 에이치 팔 더블유 에이치 이 표부터 먼저 그리셔야죠. 요거까지.
네.
일 에이치 팔 더블유 에이치 표 그리세요. 박스 밖에도 뭐 하나 쓰는 게 있네요. 대명사고 주목 보네요. 대명사에서 빼가지고 뭐 쓰는 거 있죠. 그 다음에 요건 순서대로 쭉 부를 겁니다. 뭘 부르냐? 쉽게 갈게요. 누가 그 책을 썼느냐를 불러주고 평서문 어순. 나는 이 책을 썼던 사람 한 남자를 안다. 이게 플러스 불 플러스 불 이게 중요한 거야. 지금 이거 플러스 불하고 있는 중이야. 너는 누구를 알았었니? Whom did you know의 평서문 어순. You know, you knew whom이 되는 거고요. 플러스 불. I know a man whom you talk about. About의 목적어 없는 플러스 불. 밑에 내려가서 넌 여기에 왜 있냐? 원래 평서문 어순 쓰고 이게 일형식이에요. 그러니까 완전문이에요. 명사가 하나 부족한 문장이 불완전문인데 명사가 다 있어요. 주어만 있으면 되는 일형식이에요. 비동사가 일형식일 때 뜻이 있다.
아마
너는 있다. 여기에 왜? 너 여기 왜 있냐? 이 말이죠. 나는 안다. 네가 여기에 왜 있는지 아는 이유를. 명사를 꾸며주니까 형용사절이에요. 아니, 부사라면서 왜 또 형용사절이랍니까? 얘는 부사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형용사고. 티비 안 봐? 이것도 다 수업 아니야. 얘는 부사고 꺽쇠 쳐요. 그래서. 근데 내가 말하는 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란 말이야. 얘는 형용사예요. 왜? 앞에 있는 명사인 선행사를 꾸며줘. 네가 여기에 있는 그 이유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플러스 one이 부사기 때문에 그래요. 얘가 부사니까 플러스 one이고요. 얘가 명사니까 플러스 불이라고요. 얘 빼고 나머지 문장이 명사가 하나 없는 문장. About의 목적어가 없군요.
너는 언제 그걸 끝냈니? 쓰고 평서문 어순 쓰고. 왜 이 짓을 하는지 모르겠네요 라고 하는데 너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이게 돼야 이 간접 의문문도 해결이 되고 의주동. 이 일 에이치 팔 더블유 에이치 끝나면 하는 센 handout 두 개가 간접 의문문이거든. 그거 할 때도 필요하고요. 기본 아니야, 기본. 영작 할 수 있는, 영작을 할 수 있는 기본이 돼요. 평서문, 의문문, 자유자재로 바꾸는 거. 나는 네가 그걸 끝냈던 시간은 안다. 자, 오 분 있다 시험 보겠습니다. 단어, 아, 삼 일.
아,
마더텅 단어는 안 보네요.
네.
자, 삼 일 갑니다. 자, recover 불러주실 거야. 어근 쓰고, 얘는 어근이 아무 표시가 안 돼 있네요. 쓰지 마. again만 쓰면 돼. recover 쓰고 뜻 써. 같은 말 써. 밑에 이거 써. 같은 말에 끊어서 쓰셔야 되는데요. 단어를요. 이렇게 얘기하실 거야. 얘는 안 보나요? 예, 안 봐요. 안 하겠어. 그 다음에 recycle 불러주시면 recycle, bicycle, tricycle, tricycle이네요. 참. circle이나 cycle이네요. tricycle 불러주시면 어근 써. 뜻 써. 그림 그리지 마. 밑에 replace 불러주시면 어근 쓰고 placement test 쓰고 밑에 쓰세요. 뜻 쓰세요. replace의 뜻. 명사 안 하겠어. reproduce 불러주시면 re 밑줄 치고 뜻 쓰고 pro 밑줄 치고 뜻 쓰고 duce 밑줄 치고 어근 뜻 써야죠. 번식하다, 복제, 복사하다 까지 보겠습니다. 칠 분 있다 보겠습니다. 지금 왜요?
네.
시월 십사 일이요.
시월 십사일입니다. 마더텅부터 볼게요. 문장 불러주면은 여러분이 쓰시면 되죠. 아, 이거다. 잠깐만. 부정문, 의문문 그거부터 갈게요. 제가 문장 불러주면은 여러분은 그것도 쓰시고 부정문, 의문문 서 세 문장 쓰시면 됩니다. I did it.
처음 문장은 뭐 필기 안 해도 되죠?
하실 거 하셔야죠. 이렇게 연결 짓는 거. 어.
음.
만약에 헷갈린다 이러면은 그냥 네 문장 쓰시고 괜찮다 하면 세 문장으로 쓰세요. I did it. 부정문 쓰시고 의문문 쓰시고 세모 각각 아래에 쓰는 게 있었죠.
이거 뒷면부터 하는 거예요?
어? 어, 뒷면부터 하고 있네.
일동이죠.
네, 일동입니다.
안 써도 되죠?
무슨 동, 일동 몇 형식 무슨 동사 이것만 쓰시고
음.
조 몇 이런 것도 써보시고
아, 물 너무 많이 마셨더니 이 아랫배가.
힘내세요.
네? 뭐라고요?
괄약근의 힘을 발휘하려고.
아, 아, 보고.
너무 어려운
아래쪽이 너무 신경 쓰여서 시험을 잘 못 볼 것 같은데.
우리가
빨리 집중하세요.
우리 체면은 살려줘야지.
기운을
난 내 기운을 다 너에게 줬어.
시간 더 필요한 사람. 다음.
아니요, 넘어가요.
조인이? 다음 문장 불러주겠습니다. I had been there. 마찬가지로 의문문 쓰시고 부정문도 쓰시고.
틀린 문장은 가운데.
틀린 문장 지금 쓰는 거 아니에요. 뒤에 he 할 때 말해주겠습니다. 지금은 I had been there. 나는 거기에 갔었었던 적이 있다.
저 사실
의문문, 부정문, 몇 형식 동사인지 써보시고 점 빼는 거나 세모, 화살표
그 뜻 쓰는 거 있어요?
각각 네. 음, 몇 형식 동작, 몇 형식 동사인지 쓰고 옆에 쓰는 게 있었네요. 동사 뜻.
요거에서요? 응.
been 아래에 뜻 쓰세요. 몇 형식 동사인지랑.
네, 다 주, 다 주셨다. 그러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그는 그것을 갖고 있다. 평서문, 그는 그것을 갖고 있다. 부정문하고 의문문 쓰시고.
그는 그것을 갖고 있다요.
네, 그는 가지고 있다. 그것을.
네.
각각 아래에 무슨 동사인지 몇 형식 동사인지 쓰는 게 있죠. 화살표 이어보시고 동그라미 그려서 조, 몇 뭐 이렇게 하는 거 있었어요. 연결해서. 다음 불러주겠습니다. 빠르면 말하세요. 어, 네. 음. 그는 갖고 있다 그것을. 부정문하고 의문문 화살표 세모 치는 거 해보시고 몇 형식 동사인지 동그라미 쳐서 이어져서 그렸, 썼던 것들 한글. 다음 가겠습니다. 그는 그곳에 가본 적이 있다. 그는 가본 적이 있다. 그곳에. 부정문, 의문문. 오답 문장 쓰시면 됩니다.
이게 끝이, 이게 끝이죠.
어, 이 페이지는 여기가 끝이에요. 그는 그곳에 가본 적이 있다. 맞는 문장 쓰시고 X 치시고 오답 문장 쓰는 게 있었죠. 평서문에.
틀린 거
부정문의 오답이죠.
그거 몇 글자예요? 어?
여섯 단어예요.
가본 적이 없다요? 현재로?
가본 적이 있다. 해서 부정문 쓰시고 부정문의 오답을 쓰시는 거예요.
아, 있다, 있다. 현재죠?
네.
네. 틀린 거에는 뭐 필기할 거 없죠?
네, 틀린 문장은 필기할 거 없으시고 세모 연결해서 쓰는 거랑 아래에 동그라미 쳐서 연결해서 쓰는 거, 점 빼주는 거 의문문.
아, 실수를.
여기 뭐 밑에 뜻 쓰는 거 없죠? 앞, 앞에 있던 거 말고.
네. 그냥 한글 동그라미 쳐서 연결해서 쓰는 한글 그거밖에 없습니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일 에이치 팔 에이치 더블유 문장 불러줄게요.
일 에이치 팔 에이치.
아, 일 에이치 팔 더블유 에이치 표부터 그릴게요. 표. 대명사 플러스 뭐, 부사 플러스 뭐. 표부터 먼저 그려보세요. 각각 네 개씩 들어있었죠. 그리고 대명사 빼서 뭐라 쓰는 게 있었네요.
부사에는 빼서 쓰는 거 없죠?
네. 그리고 대명사 부분에 각각 뜻 쓰는 거 있고 두 개로 나눠서 나누는 앞 단어 오른쪽 왼쪽 둘 다 쓰는 게 있었죠. 한글. 무슨 격인지 이런 거. 표 오른쪽에 다른 거 쓰는 게 있었어요. 뭐 플러스 뭐 밑줄 치고 뭐 쓰는 거.
옆에다 그 한글 쓴 거 있잖아요.
네.
그것도 해요?
어, 표 옆에다가 쓰는 거 뭐 플러스 뭐 해야 되는 거 씁니다.
아,
뭐 플러스 뭐 할 때 그 뭐가 뭐를 풀어서 쓰는 거 있어요.
네. 풀어서 쓰는 거 없어요. 풀어서 써도 됩니다.
아, 굳이 팔이 아픈데.
근데 프린트에는 안 써 있어요.
저번에 한다 하셨죠.
음. 시간 더 필요한 사람? 넘어가겠습니다. 문장 불러줄게요. 일 번부터. 제가 불러주면은 의문문 쓰시는 건데 평서문 어순으로 쓰는 것도 있죠. 있을 때만 불러 말해줄게요. 누가 이 책을 썼니? 누가 썼니? 이 책을. 평서문도 써보시고.
네, 아까 전에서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시험으로.
네.
밑에, handout 밑에 있는 거.
어.
그것도 해- 써요?
의문대명사, 의문부사 이거 안 쓰셔도 돼요. 표만 한 거예요. 표랑 그 옆에 있는 거 한 줄이랑.
아까 전에 문장 한 번 더 보여주세요.
그것도 시험 아니었어.
다 쓰는 거예요?
그것도 쉬운 저 왼쪽 선생님.
쓰, 안, 아, 그래?
일, 빨간
그러면은 쓰는 걸로 하자.
아까
왼, 표 왼쪽에 있는
아, 어, 표 왼쪽에 있는 것도 쓰세요. 안 쓰는 거.
그 네 단어 말하시는 거죠?
어, 한글로 된 거 네 단어 두 줄, 두 줄, 두 줄, 두 줄 돼 있는 거 써보세요.
무슨 부사, 무슨 대명사. 저도요? 대명사.
이해하는데
많은 사람들.
이해했어? 안 됐어? 그 표, 다시 표로 넘어갔어요. 문장 보기 전에. 표 왼, 오른쪽에 있던 거는 뭐 플러스 뭐 이거 있었죠. 근데 표 왼쪽에 있던 거.
아, 아.
이렇게 두 줄 돼 있고 무슨 명, 어, 의문 뭐뭐 이렇게 되는 거 있죠?
이거 시험인가요?
그거 네 가지 써보세요.
P라, P라고 돼 있네요.
어,
오늘은 그 종이는 작아.
미안해.
몰랐어.
아까 일 번 문장 평서문 바꾸는 거 맞죠?
일 번 문장 뜻을 못 들어서
넘어가겠어. 그럼 일 번으로 다시 넘어갈게요. 누가 썼니? 이 책을.
그 책을.
이 책.
이 책이요. 아, 이 책이요. 아,
평서문도 한번 써야 되는 거죠.
네. 그 플러스 뭐 붙는 거 이렇게 해서 사는 거 있죠? 이 번 불러주겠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이 번 갈게요. 나는 이 책을 쓴 그 사람, 한 사람을 안다. 나는 한 사람을 안다. 이 책을 쓴 슬래시 있는 문장이네요.
선생님, 그 사람이 P로 시작하는 그 사람.
응? 아니.
아니요, 그냥 남자, 한 남자.
뜻 한 번만 더. 과거예요?
안다. 나는 한 사람을 안다. 이 책을 쓴.
그러니까 그 썼던.
그거는 시험 무-, 문제죠.
어, 네. 그래요? 네.
뭐 쓰고 있는 게 아니니까 당연히 쓰는 거겠죠. 어.
네.
아우, 아파.
플러스 뭐 이거 써보시고 슬래시 있는 문장이고 화살표 꾸며줘서 밑줄 치고 뭐 쓰는 게 있었네요.
이구나.
그리고 밑줄 치고 뭐, 밑줄 치고 뭐 위에 쓰는 게 있었죠. 위에, 위에 줄 치는 거.
이거 평서문 없죠?
네, 없어요.
그 슬래시 치고 쓰는 그거, 그게, 어,
어, 네. 선택지 아니에요.
진짜 I know.
오답이 오답. 삼 번 불러주겠습니다. 누구를 네가 알았니? 이거는 평서문 어순도 써보세요. 너는 누구를 알았었니? 알았니?
이거 의문문에 필기할 거 있어요?
의문문에 필기할 거 세모 아래 뭐라고 쓰는 게 있네요. 각각.
네.
그리고 화살표가 있어요. 평서문은 플러스 뭐 이거 하는 거 있죠? 네가로랑.
뜻 한 번 더 불러요.
누구를 너는 알았었니? 너는 누구를 알았니? 사 번. 나는 한 남자를 안다. 네가 얘기하는. 나는 네가 얘기하는 그 남자를 안다. 이거는 선행, 아니, 없어요, 그거. 평, 평서문 없어요.
뜻 한 번 더 불러주세요.
나는 한 남자를 안다. 네가 얘기하는. 점 빼는 거 있고 플러스 뭐 아, 쓰는 거 있죠. 그리고 화살표 수식하는 거. 십삼 번 가겠습니다.
십삼 번이요? 아, 네.
네, 나는 아, 왜 너 여기 있니? 너는 왜 여기 있니? 평서문 있어요. 두 문장 쓰세요. 너는 왜 여기 있니? 세모 해서 점 빼는 거 화살표 있고 평서문에는 몇 형식 동사인지 플러스 뭐 이거 있네요.
이거 부사끼리 위치 바꿔 푸는 거예요.
네, 있는 그대로 하셔야죠. 어, 이건 순서 바뀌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다음 십사 번 넘어가겠습니다. 나는 그 이유를 안다. 왜 너가 여기 있는지. 나는 그 이유를 안다. 왜 너가 여기 있는지. 이것도 동괄호 꺽쇠 플러스 뭐 하시고 몇 형식 동사인지 수식하는 거 화살표 해보세요. 다시 나는 안다. 그 이유를 왜 너가 여기 있는지.
플러스 뭐, 꺽쇠 동괄호, 몇 형식 동사인지 수식하는 화살표. 십오 번 가겠습니다. 언제 너는 이거를 끝냈니? 평서문 있는 문장입니다. 언제 너는 이거를 끝냈니? 끝냈었니?
과거형이요.
네, 과거죠.
그 아까 전에 그 세 번째 문장 뜻 한 번만, 평서문 한 번 더 불러주세요.
세 번째요.
네.
너는 누구를 알고 있었니?
의문, 의문문을 필기하는 거.
응? 지금 불러준 거? 지금 불러준 거 세모, 세모 화살표 하는 거 있고 세모 아래에 한글 쓰는 게 있죠. 조, 몇 쓰는 거 있고 평서문은 플러스 뭐 하는 거 있네요. 십육, 십육 번 가겠습니다.
이게 마지막이에요.
이게 마지막이에요. 나는 그 시간을 안다. 네가 그것을 끝낸. 나는 네가 그것을 끝낸 시간을 안다. 그 시간이죠. 평서문 없는 문장이고 화살표 수식하는 거 표시해 주시고 플러스 뭐 쓰는 거 있습니다. 다 썼으면 능률 가볼게요. Recover. 어근 쓰시고 뜻 써보세요. Recover. 그러면은 recover랑 같은 동의어 쓰시는 게 있죠. 동의어 쓰시고 동의어도 뜻, 동사 뜻이랑 명사 뜻 써보시는 겁니다.
다음 recycle. Recycle 쓰시고 어근 쓰세요.
잠시만요.
끊어서 표시하시고 어. Recycle 끊어서 어근 표시하시고 뜻 써보시고.
밑에 두 단어 주세요.
네, 두 단어 쓰셔야 되죠. 밑에 두 단어. 이것도 어근 쓸 거는 밑줄 쳐서 써보세요. 뒤, 아래 두 단어 쓰는 것도. 다음 reproduce. 네. Reproduce 써보세요. 밑줄 쳐서 어근 뜻 표시하세요. 뜻 두 가지고 어근 각각 쓰시는 거 있죠? 그림 그, 안 그리셔도 됩니다.
뜻 두 개 써야 돼요.
Reproduce. 네, 원래는 두 개 써야 되죠. 동그라미 친 거 두 개.
With 뭐라고 하셨죠?
Reproduce요.
선생님 이거 다음에도 하나 있죠.
네, 다음에 하나 더 있어요.
뜻 하나만 쓰면 안 돼요?
왜요? 제가 틀렸다고는 안 하잖아요.
아, 네.
어근 끊어서 표시하시고
선생님 reproduce 뜻 앞에 거 하는 거예요.
비읍,
두 가지.
비읍 시읒 들어가는 거예요. 둘 다 공통적으로 비읍 시읒 들어가는 거 있네요.
왜 그런 생각을 하지?
다음 마지막입니다.
와, 아무 아니에요.
Placement test. Placement test. 뜻 써보시고 이것도 각각 어근 쓰는 게 있었죠?
Replace요?
Place, 그냥 place, P로 시작하는 placement test. 뜻 써보시고 place는 동사 뜻, 명사 뜻 써보세요.
Replace는 안 하는 거예요.
이것도 해야 돼요.
음.
선생님 reproduce가 비읍 시옷이 아니었어요?
넵.
이거 비읍, 지읒, 지,
비읍 지읒도 있고.
아, 생각해냈어요.
이거
Placement test 했으면 마지막입니다. Replace 해보세요. Replace 이것도 어근 나눠서 써보시고 뜻 써보시고.
뜻 한 개, 한 개죠, 이거.
선생님, 한국어 틀리면 틀린 건가요?
네. 뜻 틀리면 틀린 거죠.
뜻이죠.
네, 끝입니다. 지우개 가루 모으신 다음에 제출하세요.
Replace 그 뜻 초성 처음
디귿이요.
이게
디귿, replace, 디귿.
네, 그 아까 전에 저희 일에이치 팔 더블유에.